이다혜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함께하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이번 주에 함께하는 작품은 엠마 미첼의 야생의 위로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평화와 사랑, 이해와 관용 등의 멋진 말들이 떠오르지만 남자들은 자꾸 나를 가르치려 든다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작가 리베카 솔릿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쟁의 반대말은 바로 정원이라고 말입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삶이야말로 전쟁과 폭력과 그 모든 끔찍한 갈등의 반대말이 아닐까요? 꽃과 나무와 풀과 뿌리의 향기, 싱그러운 생명체를 쓰다듬고 보살피는 인간의 열정이야말로 세상 모든 것을 잔인하게 파괴하는 전쟁의 공포에 맞설 수 있는 우리 인류의 고유한 힘일 것입니다. 엠마 미첼의 야생의 위로에서도 저자가 우울을 견딘 최고의 방법은 자연과 함께하는 삶이었지요. 팬데믹 시대를 견디게 해준 내 안의 작은 위로도 바로 식물을 바라보는 시간의 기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식물들은 제 나름의 미세한 몸짓과 독특한 향기로 자신만의 뜻을 표현합니다. 동물들처럼 소리를 내며 몸을 움직이는 직접적인 방식은 아니지만 식물들은 분명 자신들만의 표현법을 갖고 있습니다. 해가 비치는 곳으로 몸을 한껏 기울여 자신이 햇살을 얼마나 절실히 필요로 하는지 보여주기도 하고 아름다운 음악을 틀어주면 훨씬 더 성장 속도가 빨라지기도 합니다. 식물들이 겉보기와 다르게 매우 적극적이고 강인하며 역동적이기까지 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마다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 움직이고 있는 제 삶을 생각했습니다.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닐지라도 우리 삶에는 매일 변화가 일어납니다. 매일 내 삶에 바지런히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며 정성껏 보살핀다면 식물처럼 끝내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우리들의 또 다른 내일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원까지는 아니지만 작은 화분들과 선물 받은 꽃다발을 돌보기 시작하면서 식물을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속에 진정한 휴식이 찾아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숲속을 산책하고 등산을 가고 식물을 가꾸고 동물을 보살피며 우리는 자연 속에서 비로소 치유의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